바깥에 한 오백 벌 있고 이쪽에 한 오백 벌 있고요. 알, 알 이백에 봉판 백, 어, 꿀이 한 천 있습니다. 화분 한 이백 있고요. 아, 한 칠백 벌에 봉판이 한 알 이백에 봉판 이백, 꿀이 한 천 있습니다. 화분도 한 이백 있고요. 알이 있긴 있는데 여기는 되게 약했어요. 어, 꿀 천에 봉판 한 이천 있고요. 어, 팔백 벌 정도 있습니다. 어, 이게 여왕을 만든 건지 잘 몰라서, 어, 이거 아니었고요. 반대면에, 어, 봉판 한 천오백 정도 있고 알이 한 오백, 꿀이 한 천 정도 있고 벌은 한 육백 정도 있습니다. 벌이 한 천 있고요. 아, 한 구백 있고요. 꿀 천에 봉판 한 오백, 알은 안 보입니다. 벌이 한 구백 정도 있고 꿀 천에 봉판 오백, 역시 알, 알은 안 보이고 여왕은 여기 있습니다. 어, 천 벌 있고요. 꿀 천오백이 있고요. 알은 없습니다. 꿀 한 천오백 정도 있고, 어, 벌은 한 오백 있습니다. 격리판에는 뭐 한 오백 벌, 이쪽에도 한 이백 벌 정도 있고요. 격리판 바깥에 한 이백 벌 있고 비어 있습니다. 마찬가지로 한 이백 벌 있고 비어 있습니다. 자, 얘는 얘도 떨어서 축소시켜 주겠습니다. 음, 따가워 죽겠다. 하나 축소했고요.